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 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주보에 138장
1절 5절.
138장 1절에서 5절.
1절 5절. 1절 5절.
1절 5절 찬송드리겠습니다. 제가 대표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가 4개월 만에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찬송 드릴 수 있으신 감사합니다. 그런 사태 가운데 많이 혼란스럽고 그 상황 가운데 또한 힘든 상황들이 있겠지만 하나님 주신 믿음과 담대함으로 모든 상황을 담대히 이겨낼 수 있는 저희 청년대학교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 전하실 목사님에게 강건함을 더해 주시어서 말씀 전하실 때 주님의 은혜가 저희 모두에게 임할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네.
오늘 말씀 마태복음 6장 1절에서 8절 말씀.
1절에서 8절.
이 HWP 파일로 죄송합니다. 여기 올라오네요. 6장 1절에서 8절 말씀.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그러므로 구제할 때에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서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 불지 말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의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너는 기도할 때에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니라.
네. 목사님 나오셔서 설교 말씀 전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이것도 안 되나? 됩니다, 됩니다. 자, 구제와 기도에 관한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구제와 기도에 관한 교훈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초등부에서 제가 힘을 다 뺐어요. 오늘 일부 예배 드린 지체들은 알겠지만 너무 더웠어요. 그죠? 너무 더워가지고 거기에서 이미 제가 땀을 다 빼고, 그리고 또 초등부 설교하면서도 이제 아이들 앞에서 제가 에너지를 너무 빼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지금 목소리가 안 나올 정도인데 그래도 마이크를 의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제와 기도에 관한 교훈입니다. 예수님은 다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구제나 기도를 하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 사람에게 보여지는 게 아니라 우리 내면의 동기가 중요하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의 말씀 중에 구제를 해라, 구제를 하지 마라. 이게 우리가 지금 나누고자 하는 중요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때 당시에는 구제가 기도와 금식과 더불어서 가장 중요한 경건의 행위였습니다. 가장 중요한 경건 행위였기 때문에 구제도 그렇고 기도도 그렇고 금식도 그렇고 당연히 해야 하는 그런 일이었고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중요한 경건 행위였습니다. 신앙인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면 당연히 당연히 하는 일로 여겨졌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뭐냐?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문제가 뭐냐 하면 이것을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내가 이렇게 구제한다, 내가 이렇게 기도한다, 내가 이렇게까지 금식을 하고 있다, 나를 좀 봐달라, 나를 좀 알아달라, 내가 이렇게까지 섬기지 않느냐, 내가 이렇게까지 희생하지 않느냐라는 그런 사람들 앞에 보여지고자 하는 그게 바로 문제라는 것을 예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모든 일들은 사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 안에서 진행이 돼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만 바르다면 구제도 기도도 금식도 그냥 하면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계속해서 반복하지만 사람들 앞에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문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구제를 하되 그 행위를 철저히 은폐해서 사람들의 인정은 물론이고 자화자찬하는 것까지 그런 것들을 완전히 배제해서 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정도로까지 사람들이 모르게 해라. 사람들이 모르게 하라. 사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는 성도라면 이런 것들은 당연히 이렇게 할 수밖에 없고, 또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만 바른 관계에 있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먹고 입고 있는 생활하는 모든 것들이 누구로부터 왔습니까? 내 겁니까? 아니죠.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위로부터, 하늘의 아버지께로부터 우리에게 온 거예요. 그러니까 내 구제를 했다 칩시다. 내가 가진 것을 가지고 구제를 했어요. 그러나 이게 근본적으로, 원칙적으로, 근본적으로 누구에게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겁니까? 하나님에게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진 것을 그냥 청지기적인 사명을 잘 감당해서 나누어 준 것밖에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과연 자랑할 게 됩니까? 이게 과연 자랑할 거리조차 되느냐 하는 거예요. 단지 우리는 그냥 전달, 통로, 전달과 통로의 역할 정도만 감당하는 것뿐이고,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은 것 그 자체만으로도 정말 정말 귀하고 복되고 그런 아름다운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았구나 하면서 오히려 하나님께 감사하면 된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까지 쓰임받은 게 얼마나 큰 하나님의 은혜입니까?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그런데 앞에서도 계속 얘기했지만 우리는 그렇습니다. 은근히 내가 드러나기를 바라고 있어요. 은근히 내가 드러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도 은근히 내가 드러나는 신앙생활, 교회생활을 바라고 있는 나의 모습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저를 돌아봅니다. 뭔가 어떤 일을 하면서 내가 드러나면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 그렇죠? 내가 드러나면 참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 은근히 누군가가 나를 알아주나 알아주지 않나 하는 부분이 굉장히 신앙생활에서, 교회생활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차지하고 있어요. 어제 우리 지체들이 교회 우리 청년대학부실을 비롯해서 정리정돈 청소를 했어요. 했는데 이게 아무도 안 알아주면 이게 섭섭한 마음이 들 수도 있어요. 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반복되지 않습니까? 반복되면 한두 번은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반복되면 왜 내만 해야 되나?
왜 내만 해야 되냐고. 다른 사람들은 뭔데? 안 할란다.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보곤 합니다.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가지고 이런 일들이 많아지면서 심지어는 상처를 받고 섭섭해하면서 다시는 내가 하나 봐. 다시는 하나 봐. 지금 우리 같은 경우에는 효정 자매가 반주를 하고 있는데 이 반주도 보면 막 서로 하려고 치열하게 다투는 경쟁하는 그런 교회들도 많아요. 그런 교회들도 많습니다. 그래가지고 상처받아가지고 다른 교회 옮겨가지고 다른 교회 본성가대 반주를 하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내가 드러나야 되는 거죠. 내가 드러나야 되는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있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왜 이렇게 상처를 받으며 신앙생활, 교회생활 합니까? 왜 이렇게까지 합니까? 우리가 말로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긴다고 이야기를 하지만 사실은 결국에는 우리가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결국에는 사람 앞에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우리가 그들 앞에서 의를 행하더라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내가 얼마나 사람의 인정에 목말라 하고 있는가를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했는데 이거 안 알아주나. 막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하는데 이런 걸 알아주고 칭찬하면 너무너무 신앙생활이 신나고 즐겁고 행복하고, 몰라주면 막 이래 풀이 죽고 기가 죽고 이러면 여러분 정말 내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 교회생활을 하고 있는지, 혹여나 내가 사람 앞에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고 있는 건 아닌지 한번 돌아봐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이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SFC 강령이죠. 그죠? 우리가 말로는, 머리로는, 지식으로는 하도 귀에 못이 박히게 들어가지고 또 교육이 돼가지고 말로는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을 외칩니다. 그렇게 막 이야기를 해요. 다른 사람에게도 야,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으로 신앙생활 해야 돼 라고 그렇게 하지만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의 내면을 살펴보면 여러분 철저히 나 자신 중심인 거 압니까?
지극히 여러분들 개인 중심이에요. 교묘하게 여러분 중심입니다. 교묘하게 아닌 듯 긴 듯 아닌 듯. 여러분, 어찌든지 간에 내가 드러나야 신앙생활 할 맛이 나는 거예요. 내가 드러나야 임원할 맛이 나고, 내가 드러나야 목자할 맛이 나고, 내가 드러나야 섬길 맛이 나는 거죠. 예전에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오전 예배 설교하실 때 기념비를 쌓지 말라는 말씀으로 설교 말씀을 전하신 적이 있습니다. 기념비를 쌓지 말라는 거예요. 내 공덕, 업적을 쌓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 쌓아놓고는 뭔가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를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을 버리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보면 군데군데 그런 거 있어요. 여기 피아노에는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겠는데 피아노에 보면 기증자 이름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없지 싶은데 그 본당 거울에도 기증자 이름이 딱 붙어 있어요. 보면 피아노, 뭐 의자, 뭐 TV 모니터, 뭐 일, 뭐 이렇게 기타 등등 이런 거에 보면 이름이 다 붙어 있어요. 예전에는 교회들마다 우리 교회뿐만 아니고 예전에는 이렇게 많이 했어요. 그런 것들이 보편화되어 있었는데 여러분, 이런 내 이름 표시를 왜 했을까요? 왜 했을까? 내 이름 석자 왜 새겨놨을까요? 이게 이제 예를 들어서 김준식 이래 딱 이름 써 있으면은 아, 누가 이렇게 했구나 하면서 아, 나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의 정성을 드려야겠다라는 다소나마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어요. 다소나마 그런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수 있지만, 그런데 사실 결국에는 뭡니까? 결국에는 뭐예요? 기증했는 사람 이름 석자 드러내는 거예요. 하나님 영광 받으신다가 아니라 내가 기증했다, 내 이름 석자를 새기고 대대손손 내 이름을 알아달라, 내 이름 드러내는 것이고 사람 앞에서 의를 행하는 것이죠. 기념비를 쌓는 겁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옛날에 교회들이 많이 그래 했어요. 헌금을 있지 않습니까? 큰 액수의 금액을 하면 헌금 기도하기 전에 그거 액수를 강단에서 이야기를 했어요. 기억납니까 혹시 여러분들? 이게 뭐 작은 금액은 이야기 안 하고 누구누구 집사님 몇 천만 원 헌금하셨습니다. 이거를 회중들 앞에서 헌금기도 앞에서 이야기를 했다니까요. 그런 적 없습니까 여러분? 기억 안 나요? 우리 교회가 옛날에 그래 했답니다. 그리고 제가 예전에 출석했던 교회에서도 종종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무조건 부정적이다라고 제가 좀 이야기하기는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이제 그렇게 해서 하나님의 뭐 복을 받았다는 이제 간증도 되고 뭐 나눔도 되고, 그 다음에 나도 그렇게 큰 금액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거로 도전도 될 수 있고 해서 뭐 긍정적인 효과가 없지는 않다고 봐요. 그러나 저는 이렇게 할 것 같아요. 결국에는 몇 천만 원을 헌금을 한 것과 뭐 1,000원 헌금한 것과 결국에는 뭐가 됩니까? 비교가 되죠. 예수님은 과부의 두렙돈을 가장 귀하다고 여기셨어요. 맞아요, 아니에요? 성경에 기록이 돼 있잖아요. 부자가 큰 금액을 했는 것보다 과부의 두렙돈을 예수님은 칭찬하셨어요. 부자가 헌금 드린 저 금액보다 과부의 두렙돈을 예수님은 칭찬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부자의 큰 금액을 거론하고 있지 않습니까? 앞뒤가 안 맞는 것이고 사람 이름에 매이는 것이고 결국에는 그 이름 석자를 드러내는 것이죠. 신앙을 역행하는 것이고 복음을 역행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제 그런 교회들이 많았어요. 뭐 싸잡아서 다 잘못됐다고 말할 수는 없고, 이게 또 영상에 올라갈 건데 인터넷에 싸잡아서 다 잘못됐다고 볼 수는 없지만 정말 복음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이런 소소한 부분들 하나하나 깊이 또 진지하게 한번 고민을 해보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교회에 사람 냄새, 사람의 흔적을 남깁니다. 성령의 역사, 성령의 은혜, 성령의 열매를 하나님의 교회에 남기는 것이 아니라 사람 냄새, 사람 흔적을 군데군데 다 심어놓는 거죠. 복음을 역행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제하는 이런 부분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 신앙생활의 가장 근간이 되는 기도에도 변질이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매일 세 차례씩 드리는 일상적인 기도와 회당에서 드리는 공중기도 등으로 다양하게 기도를 했어요. 다양하게 기도를 했는데 일부 위선자들은 회당이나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큰 거리 어귀에서 자기를 과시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화려한 언어로, 화려한 화술로 언어로 기도를 유창하게 멋지게 잘한다는 거죠. 야, 내가 기도 이 정도야. 내 기도 수준이 이 정도야. 좀 봐. 듣고 좀 배워. 따라해. 내 기도 따라해. 내 기도를 좀 본받아. 나 이 정도야. 내가 이렇게 한다니까? 라고 저들은 과시를 한 겁니다.
결국에 뭡니까? 하나님께 기도드린 거예요? 사람 들으라고 기도한 겁니까? 사람 들으라고 기도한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모습에, 우리의 기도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돌아봐야 돼요. 여러분, 정말 화려한 언어로 화려한 화술로 정말 남들이 듣지 못하는 그런 어휘력을 자랑하려고 대표기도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대표기도 나는 잘 못하는데 어떻게 할까 막 이렇게 두려워 이렇게 떠는 그런 지체들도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의 마음을 진실로 하나님 앞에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소중히 여기시고 귀하게 여기시지, 마음에도 없는 말만 화창, 말만 이렇게 번지르르한 그런 기도를 우리 하나님은 받지 않으신다 하는 겁니다. 구제도 그랬듯이 기도도 마찬가지다. 구제도 그랬듯이 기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사람 앞에서 하려고 하는 그게 문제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젊습니다. 젊을 때부터 누가 나를 교회에서 알아주지 않아도 믿음으로 한 스텝 한 스텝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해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사람 앞에서 하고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면 오늘 말씀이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 자기 상을 이미 받았다. 이미 받았다. 조금 이따가 또 이야기하겠지만 자기 상을 이미 받았으면 그래도 다행입니다. 조금 이따 뒤에 또 이야기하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해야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무한한 은혜를 받게 된다 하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17절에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 했습니다. 여러분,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사람 앞에서 사람이 주는 상 받으랍니까? 아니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해서 위로부터 오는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상급을 받으랍니까? 사도 바울은 평생을 평생을 다름질하면서 하나님의 상급을 바라보면서 믿음의 경주를 다름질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이 뭐 내 앞에서 신앙생활 했다 칩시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줘봐야 뭐를 그래 주겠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아버지께로부터 받아야 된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까 전에 이 바리새인들의 위선, 바리새인들의 이 위선자들의 기도와 이런 것들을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이 위선적인 것들을 얼마나 얼마나 싫어하시는지에 대한 내용을 하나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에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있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들어봤죠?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있습니다. 이 부부가 나름대로 귀한 일을 했어요. 나름대로 귀한 일을 했습니다. 자기 땅을 팔았어요. 땅을 팔아서 헌금을 한 겁니다. 땅을 팔아서 헌금을 했어요. 여러분, 쉬운 일 아닙니다. 쉬운 일 아니에요. 큰 금액이었을 거예요. 그런데 자기 소유를 팔아서 베드로에게 딱 가지고 오는데, 교회에 헌금을 딱 하는데 일부를 뒤로 빼돌린 거예요. 일부만 하고는 전부 다 헌금을 한 것처럼 위선, 속입니다. 그러니까 일부만 헌금을 해놓고 나는 영적으로 저들에게 잘 보이고 싶어가지고 땅값 전부를 바친 것처럼 그렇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행동을 한 거예요. 처음에 이제 동시에 행동한 건 아니고 아나니아가 먼저 나오는지 삽비라가 나오는지 하여튼 아내하고 남편하고 둘 다 그래가지고 동시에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즉각적으로 하나님이 그들의 영을 거두셔서 그 엎드려져서 즉시로 혼이 떠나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 앞에 위선적인, 내가 이 정도다, 내가 이 정도다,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내가 이 정도다, 요만큼 이렇게 예를 들어 50% 헌금해놓고 100% 헌금한 것처럼 포장해가지고 딱 나아갔다가 하나님이 그 즉시로 저들의 목숨을 앗아가 버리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그 자리에서 죽어버리는 역사가 나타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엎드러져서 혼이 떠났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거기에 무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이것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다고 사도행전 5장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까 전에 얘기했죠? 사람 앞에서 신앙생활 해가지고 사람에게 상을 받았으면 그래도 다행이에요. 그래도 다행이에요, 그 정도는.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 보니까 어떻습니까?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거짓으로 위선으로 교회생활, 신앙생활 감당했던 저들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뭐냐? 즉시로 죽음, 즉시로 아웃. 너 더 이상 이 땅 가운데서 신앙생활 하지 마. 그냥 끝.
그냥 위선적인 신앙을 하나님이 그냥 끝내버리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위선과 거짓, 사람 앞에서 하는 신앙생활을 얼마나 얼마나 싫어하시는지를 보게 되는 대목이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얼마나 사람 앞에서 신앙생활 하려고 하는 그 어린 아이 같은 모습의 신앙생활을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죽지 않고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하나님 은혜인 거예요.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내가 아나니아와 삽비라보다 잘난 거 하나도 없는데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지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난다, 그죠? 오랜만에 예배를 드리가지고 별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그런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 앞에 얼마나 얼마나 다행이고 감사한 일인지 모른다 하는 1절 말씀 다시 읽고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들 앞에서 너희 의를 행하지 않도록 주의하라.
사람에게 보이려고.
그리하지 아니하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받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 구제도 기도도 그렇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전체적인 전반적인 게 전부 다 그렇다는 거예요. 아무리 선한 것도, 아무리 좋은 것도, 아무리 귀한 것도 사람에게 보이려고 한다면 하늘 아버지의 상을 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뵈올 때가 올 겁니다. 여러분, 정말 사람 앞에서 신앙생활 한 사람은 하늘에서 상급 니한테 줄 게 없다. 천국에 들어오긴 <laughs> 들어왔는데 니한테 줄 게 없다. 이래 되는 거예요. 나는 날마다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한 사도 바울처럼 여러분들 자신들을 하나님 앞에서 철저히 철저히 죽이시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구제와 기도, 그 외에 다른 모든 선한 일들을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감당해 나가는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바라요. 그래서 온갖 좋은 은사, 위로부터 오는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 사람이 주는 불완전한 그런 찌질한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온갖 좋은 선물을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풍성히 받아 누리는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아멘.